서쪽 멀리 차량 소리 나는데?
낫지 않았어.
비앙카가 길 열어준다. 뛰어.
여기 있어, 여기. 건물에 붙어있어.
나왔다.
서준님, 저 있는데 여기 탱크 있거든?
네. 저 지금 근데 저 어차피 H라서 어차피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알라 아빠를 못하는데?
아니, 바주카야, 씨.
나중에.
나 바주카 하나 써야겠다.
서쪽으로 지금 전차 가고 있어요.
나중에 여유 되시면 해주십시오. 한번 죽으심.
네네네. 저 죽고 나면 그냥 바로 H란다.
사서
H로 바꿔야겠어.
H?
아니요, AT, AT.
가
아, 그렇죠, 이제.
다 부쉈다. 다 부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45초, 45초 점령.
가리?
아니, 내 거 바주카 하늘에 떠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왜 터진 거야? 한잔.
어이가 없네. 방금 한 발 딱 쐈는데 한 발 딱 그게 정적으로 아군한테 떨어졌다고?
앞에 있다. 앞에.
제가 그러면은 서쪽 FOB에다 갖다 드릴까요?
아니요. 저 죽으면은 본진에서. 쏘리.
잠깐만, 이 나치들이 대체 어디서 기어오는 거야?
졸라 많아. 나치.
지금 거기서 정북방에서 오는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온 거예요?
도로 건너서.
확인 안 돼요.
책이 건너서.
책이 건너서. 오케이, 그럼 그쪽 바로 그쪽에다 쏠게요. 6, 1, 3, 7.
델타 426의 적전차.
타이거.
아이씨.
델타 426 전차.
판더포 4545. 와우.
악매 이그르 포리스 스폰 하라니까.
거든요?
벽으로 붙어.
교회 안에 기관총 있구나. 교회 그
들어가지 마. 들어가면 그냥 죽는 것뿐이야. 그냥 벽에 붙어서 점령만 해.
수류탄 날라.
You just recover, guys. There's no Tor, no.
Hey,
아니, 바로 죽네.
Away from truck.
Away from.
들어가지 마.
점령
악맨이 여기 조심해요.
이 새끼가 여기다가 커피만을 갈기는데?
저 왔어요.
됐어.
네, 우리 포브 언제 날라갔었냐? 몰랐네.
나도 교회 들어왔어, 교회 들어왔어.
잘못.
내 옆에다가 static만 끌고 가는데?
맞습니다. 저 붕대
Attacking에 한개 여기 처치 북쪽 도로에 계속 와요.
네, 적 탱크 하나, 탱크도 하나 있고요.
35번 계속 쏴드릴게요.
네, 계속 쏴주세요. 뭔가 둘 중 하나 봤거든요.
거기 지금 4번 부대장께서는 거기 지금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40이 나와요? 아니면은 2, 4, 3, 4.
40 괜찮아. 40 괜찮아.
네, 40보다 조금 더 위로 올리셔도 되고, 소주님 나오면 안 되시면.
오케이, 오케이. 약간만 더 올릴게요.
네. 네, 삼거리.
악매 이쪽으로 와. 악매 따로 다니지 마. 항상 같이 다녀.
아, 삼거리보다 약간 낮출라 그랬는데, 삼거리.
아, 나 진짜.
예, 이 사이 뭐 아무데나 쓰시면은. 소주 아저씨, 그 로지 트럭 좀 회수하겠습니다. 제가 포브
네. 네.
여기 88까지 있었구나. 이게 크로스로드.
응, 맞아.
아, 그러면은 이거 저 지금 여기 있는 거 쏘고 제가 지금 로지 트럭 저기 포브로 갖다 가져갈게요, 그냥 제가.
네, 그러셔도 되고.
네, 갖다 놓을게요. 어차피 저 지금 저 친구들이 뭐 돌아다니면서 AT나 뭐 이런 거 쓸 것 같으니까 어차피 저는 바꾸고.
이젠 그만 쏴도 되나?
18발 사격 완료.
먹었다. 네, 먹었다, 먹었다.
맞아, 맞아.
크로스로드 완료. 또 destroy 다 쓰네.
저 destroy. 아.
일어나 죽은 거야?
그래도 어떻게 브리티 TNT는 또 뺐었어요?
밑으로 내려.
야, 나 이거 권총 7발밖에 없어, 야. 아우, 터졌어. MSP.
아니, 다리에서 앞뒤로 맞는데.
나 지금 앞뒤로 총알 날라고.
그거 게임 아니야.
아니, 엎드려 있더니 미슬 터져버렸어, 미슬이.
야, 옆으로, 옆으로 돌아, 옆으로, 옆으로. 예.
아니, 왜 권총 들고.
나 이거 7발밖에 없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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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Bad ending 보이는 것 같다.
아, 무섭다. MSP에서
이제 곧 이게 포리토 나온다, 포리토. 이거 문중사가 좋아하는 situation 아니야.
어, 나 이거 존나 좋아하는데 지금 나 죽어있어. 나 보고 싶은데.
앞에 있는 사람들 죽이고
카이사르 일어나.
몰살, 몰살. 그냥 몰살.
폭탄 맞고 다 죽었어.
Medic!
야,
사장님 앞에 있어요?
우리 전차 왜 불타고 있냐?
잠깐만.
잠시만요.
Medic!
마방!